민트맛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 돌연변이 과거로의 회귀 복수자 강제 수용권 점주가 3돌변이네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은 랜덤. 뭐 할지 모르겠어서 랜덤합니다. 옛날에 이거랑 비슷한 돌연변이가 나왔는데 맵 때문에 파이법이 굉장히 많았던 돌연변이 중 하나인데 데하카가 나왔네요. 와우, 개꿀. 맵 때문에 이제 강제 수용권을 이용한 길막이라든지 이런 플레이가 굉장히 흔했는데 지금은 어떻게 될지. 자, 바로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아, 막혔어요? 길막?
물이 부족해. 일꾼 좀.
자, 그러면은 데하카 레이너 조합이네요.
우리 병력이 샤쿠라스 전역에서 아몬의 하수인들과 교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어둠의 신이 기어코 이 사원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상대방은 저그. 아, 이게 복수자 있으면은 데하카로 처음에 파밍할 때 조금 까다로워.
사원의 종족을 활성화시켜 아몬의 기지를 무너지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게 생체 물질이 아니라 정수 먹기가, 생체 물질이 아니라 정수나 생체 물질 먹기가 좀 까다롭기 때문에 별로 선호하진 않는데, 자, 아무튼 해보도록 합시다.
그대의 목표는 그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데하카 마인 못 찍었지? 맨날 쓰던 라임 써 들고 왔겠지. 뿅! 우리의 대린이 출전합니다. 아, 상대방 적은 개꿀. 아, 왠지 스카이 나올 것 같은 필이야. 안녕 친구들.
사원 주위의 천정석들이 불안정해졌습니다.
정수 좀 줄래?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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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는 훌륭한 심판자였다. 뭔 개소리야? 아, 데하카 피곤했나 보다. 조퇴하네. 아주 좋은 조퇴였다. 얕본 건 아니고 죽으라고 보낸 겁니다. 죽어도 괜찮다라는 의미에서 보낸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진짜임. 딱 보면은 공세 오자마자 딱 부활하지 않습니까? 아, 이 부활하는 타이밍 동안 심심해가지고 그냥 한번 죽여봤습니다. Big picture. 아! 이거 근데 위험해. 둘러싸이면 죽어야 돼 이거. 요. Thank you. 아, 저글링이 너무 세긴 세. 그리고 상대방은 살변갈입니다. 습. 강제수용권 빼고 속도강 넣었으면 어떻게 됐을라나. 벤시! 벤시!
둥글게 둥글게. 데하카 체력 아주 많이 있죠? 막아주고 잡아주고 막아주고 막아주고. 데하카도 눈 안 떼면은 충분히 잡을 수는 있습니다. 안 되나? 아! 천추의 한이다. 이게 안 돼? 이게 안 되네. 아, 더러운 복수자. 아몬 화이팅! 이거 왠지 갈기가 꼬라박는 엔딩이 있을 것 같은데.
사원 방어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원이 곧 준비될 겁니다.
브레스! 퇴! 이걸로 데하카 6레벨 찍어야겠다. 전진해! 브레스! 시간은 나 좀 더 있어. 한 번 더 들어가! 아, 글로 쏘면 안 되지, 멍청아! 아. 요? 데하카 죽는 미래가 보였나? 도망쳐야지. 이것이 바로 공명의 함정!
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공명식 함정이다, 이것들아.
그대가
아, 죽으세요, 좀. 아, 몸빵만 좋아가지고.
공허 분쇄자가 쓰러졌습니다.
여기는 저글링이나 한 마리 먹어야겠다. 영양간식! 바퀴는 영양간식입니다. 개뜬금 본데 여러분, 실제로 바퀴가 영양소가 맞나요? 보통 막 곤충이 영양소가 풍부하다 이러면서 막 난리하잖아. 난리 피잖아. 바퀴는 많은 편에 속해? 없는 편에 속해? 그대로 죽어라! 갈귀랑 맞다이 깔 건데요, 당무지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그리고 혹시나 모를 템 방지를 위해서. 안돼! 몸으로 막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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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미친놈들아! 슉! 슉! 가자, 나크론! 몸통 박치기! 아니, 저글링이 뭐 이래! <laughs>
베스핀 가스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언제 터지냐고요? 안 터져!
동맹 기지가 위험해.
잘 받고 계시네. 잘하는구만. 일로 가서
그대의 사령관님, 이제 처리해야 할 천정석은 두 개입니다.
점주가 빼긴다.
혼종 에너지.
아, 뭐야! 안돼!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시간이 흐름이 뒤틀리고 있다. 뭐야 이거?
시간이 완료됐습니다. 완전히 활성화될 때까지 굳건히 지키십시오.
이거 씨발, 이거 뭐야? 씨발. 이거 그거 아니야. 내가 봤어, 애리에서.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을
그 개잖아. 루피잖아, 루피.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현실 루피를 봐버렸구만.
베스핀 가스가
<laughs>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가스가 부족해.
와나 빡센 거 보소. <laughs> 아니, 근데 개파 터졌네 진짜.
광물이 더 자기 내 말이야.
혼종을 감지했습니다.
정신 바짝 차려. 무관이 혼종을 감지했어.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아, 내려! 한판 뜨자! 맛이 좋군. 아, 왜 이렇게 아파? 뭐가 이렇게 아픈데? 자, 약간 몸빵이 이렇게 약해진 것 같지?
적 약화기가 떨어집니다.
됐어.
적이 약하기를 보냈습니다.
와가지고. 아, 그러네. 갈기바지 데하카가 하면 되겠다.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인정?
분쇄자가 사라지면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갈기바지 데하카가 하면 되겠네. 그러니까 막으면은 13레벨까지는 안 지켜도 12레벨은 지키겠다. 창수! 창수!
공허 분쇄자를 격파했습니다.
맛이 좋구만.
말해보라.
디페리온 잘못 부른겨? 아우! 아우! 또 이래! 대체 살모사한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안 먹어져, 판정이! 안 먹어져?
교전을 펼치고 있어.
장수 맛있고? 장수래나, 얘들아! 장수 먹으러 왔다.
적 약화기가 떨어집니다.
뚱뚱뚱뚱 15레벨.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야, 몸으로 맞는다.
적이 데하카기를 보냈습니다.
아, 왜 이래 진짜. 살모사 개무서워 씨. 뭐 원래 이런 버가 있는 거야? 왜 저러는 거지? 살모사만 고무고무대. 그러잖아 보너스 맵 깰 시간이 없네. 진작에 갔다 왔어야 했는데.
준비가 거의 다 끝났습니다, 사령관님. 조금만 더 사원을 지켜.
한 번 부르면은 잡지 않을까?
공허 분쇄자 여러 마리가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아, 너네 이거 깨고 와라. 나는 혼자 간다. 오너라 글래빅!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나는 뽀목을 깨야겠어.
불안정한 청정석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뿐입니다.
죽어 임마.
통증이 느껴집니다.
참욱! 아, 이거 문제 좀 커지는 것 같은 느낌. 참욱!
청정석을 모두 제거하고 그 불안정한 에너지를 잠재웠습니다.
참욱!
아몬의 병력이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위치를 확인.
힘내요!
적을 흠집 하나 안 나게 지키자.
아직 포기하기 이르잖아.
주요
아, 아, 잠깐만!
사원을 점점 약화시키고 있습니다. 좀 더 적극적으로 사원을 방어해야 합니다. 방어를 그만두십시오, 사령관님. 이번 전투는 아몬이 승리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